이 빌드로 꿀 빠세요 다들. 자, 이번에는 제가 요즘에 많이 밀고 있는 973 빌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저번에 퀸튜브에도 973을 한번 올렸었는데, 근데 그게 제가 하는 973이랑 살짝 달라요. 그죠? 뭐가 다르냐? 저는 그 뭐지? 네 번째 처리를 멀티에다 핀단 말이죠? 그죠? 그렇게 하니까 지금 뭐 시청자분들 뿐만 아니라 디스코드 할 때도 모든 BJ들이 아, 야 973 사기 아니냐 그럴 정도예요. 김명운 다 973만 한다. 토스들이 다 아는데도 또 당해요. 973 때문에 지금 미쳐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8강 준비하고 있는 정윤종도 김명운의 973한테 개두드려 맞고 있고, 예, 뭐 도재우, 병구 형님 다 지금 973 어떻게 하냐 지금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자, 그거를 제 노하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히 2인용 맵, 이 오버워치에서 한다? 필승. 필승이에요. 4인용 맵에서는 일단 2인용 맵에서 왜 뭐가 좋냐 설명드릴게요. 4인용 맵에서는 토스가 뭐 선게이트인지 아니면 뭐 본진 10, 12게이트인지 뭐 등등 하는 것 때문에 드론 정찰을 가야 되는데, 이런 2인용 맵은 overlord로 봐도 되죠? 일단 드론 정찰 안 가도 됩니다. 그리고 프로토스의 심시티를 봐야 돼요. 히드라, 973에 히드라가 갔을 때 포지를 깰 수가 있냐 없냐, 그 공업이 되기 전에 포지를 깨냐 못 깨냐, 그 싸움이 좀 게임 승패에 영향이 많이 간다는 말이죠? 근데 오버워치는 포지랑 캐논을 가로로 지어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죠? 가로가 한 칸이 더 띡! 예, 가로가 한 칸이 더 길어요. 세로가 한 칸이 더 짧고. 그렇기 때문에 게이트를 깨기에도 사업이 안 돼 있을 때 게이트를 깨기에도 좀 더 빨리 깨고, 사업이 됐을 때 포지도 안정적으로 깰 수 있고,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오버워치 같은 심시티 이렇게 가로로, 캐논이랑 포지가 가로로 돼 있는 그런 맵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빌드입니다. 자, 저는 투저글링 찍고 투드론 찍으면서 larva를 쉬어요. 그리고 3회 가스.
자, 3회 가스를 해주면 됩니다. 3hatchery 지은 다음에 바로 가스 larva 쉬면서 이렇게 하면 50원 될 때 딱 larva 3개인데 larva 3개 되자마자 50원이 돼서 larva 낭비 없고요. 자, 이 probe 깔짝대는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봐도 상관없어요. 자, overlord 하나는 토스 본진에 딱 넣어주시고 가스 완성되거든요. 이제 가스 3마리 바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앞마당에서 드론 하나, 인구수 16이 됐죠. 17까지 본진에서 찍은 다음에 요 드론으로 가스 50원 되거든요. 이제 히드라리스크 대 당당히 지어주시면 됩니다. 당당히 지어주면서 본진에서 또 16 오버 한 다음에 앞마당에서 2드론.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사소하지만 본진에서 overlord를 찍고, 왜냐? 본진에 미네랄 9덩이에 드론 9마리가 찼죠? 그러니까 이제 앞마당에 붙일 차례인데 앞마당에서 뽑는 게 좀 더 빨리 캐니까, 빨리 붙으니까, 그죠? 이제 세 번째 오버가 나오면 본진에서 또 사저글링을 추가로 생산을 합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 코어가 완성되면서 one zealot이 띵 나올 거예요. 이 one zealot이 나오는 거를 잘 봐주셔야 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one zealot이 어디로 달리느냐. 그리고 이 overlord도, 아, 죽을 뻔했네. 자, 이 overlord도 stargate가 바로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올라가는지 이런 것도 봐주셔야 돼요. 자, 24에 본진에 overlord 하나 뽑은 다음에 여기 드론 하나 뽑으면 인구수 25, 6저글링에 인구수 25까지 드론을 채우면 9, 7, 요거까지 3, 9, 7, 3이 딱 돼요. 자, 본진의 stargate가 바로 안 올라가면은 뭐 선 로보라든지 선 아둔이라든지 생각을 해서 overlord도 이쪽에 놔두면서 상대가 뭐 하는지 봐줘야 되고, 일단 stargate가 올라가면은 그냥 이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리얼. 히드라 속업되니까 히드라 사업 바로 찍어주고, 이제 토스 앞마당에 랠리 따다닥 찍어주면서 히드라를 뽑아요. 그러면서 요게 키포인트. 드론 하나 한시 멀티하러 갑니다. 이게 김명운식 973의 포인트예요. probe는 이제 죽었죠. 자, 사업이 안 돼도 이렇게 게이트를 때릴 수가 있어요. 가로로 있으니까. 딱 붙여서 지어도 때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깨주면서 포지도 안 돌아가네요. 이겼어요.
자, 이렇게 멀티에다가 hatchery를 지었는데 그냥 히드라만 찍고 게임 끝내도 돼요, 사실. 근데 저는 솔직히 그냥 끝나버릴 것 같으니까 드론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히드라 사업되면은 바로 포지 때릴 수 있게 자리를 미리 잡아주시면 좋고, 자, 5 hatchery까지 지어주면서 5N lair를 가주시면 돼요. 자, 근데 이거 히드라 한번 간을 봐야 돼요. 히드라 반반 나누고 저글링 어택 땅 해놓고 반반으로 점사. 근데 6캐논이잖아요? 어차피 못 뚫어요. 자, 이렇게 압박만 해주면서 빼고 바로 올드론 찍어줍니다. 그러면서 챔버 5 hatchery 이후에 챔버. 이건 어차피 게임 못 끝내는 캐논 숫자였어요. 이제 드론 찍으면서 overlord 하나 넣어주고, 자, 또 corsair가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또 하나를 더 뽑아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피 없는 히드라는 앞마당으로 와주면서 corsair 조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overlord도 앞마당에서만 뽑아줘야 돼요. 계속. 이것도 중요해요. 자, 이제 한시 멀티 완성됐으니까 드론을 한시 쪽에 붙여줍니다. 어우야! 오, 굉장히 놀랍네요. 예. 자, 이러면 zealot에 공업이 안 되어 있죠.
짭제의 속마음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공업 안 돼 있으니까 빠르게
킹피셜 토스전은 김택용한테도 안진마. 내가 최강이야.
빠르게 저글링을 추가해줘요. 성큰 저글링으로 딱 막으시면 돼요. 자, 막으면서 spire 지어줍니다. 좀 당황을 하긴 했는데, 원래 방금 타이밍에 over를 딱 집어 넣으면서 히드라를 뺐어야 되거든요. 근데 깜빡했어요. 자, 이렇게 sunken 하나씩 딱 지어주면서 막아주시고, 이게 zealot이 굉장히 약해요. 6hatchery 지으면서 막은 거거든요. 저글링 히드라 좀 묶어가지고 어택 싸워주면은 저글링 히드라가 이깁니다. 이렇게 몰아내면은 상대는 templar를 가고 있겠죠? 아시드론 타이밍.
그리고 spire 완성되면은 뮤탈을 찍을 겁니다. 뮤탈은 5개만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왜냐면 다크아콘 때문에. 다크아콘이 있으면 뮤탈을 11뮤탈을 찍어주면 토스 입장에서 thank you죠. 그래서 일단은 5마리만 찍어주면서 lurker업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저글링으로 시야 확보해주고, 자, 딱 5마리. Overlord 속업도 이때 눌러주시고, overlord도 지금 딱 설치해주시고. 뭐야, 저거 뭐가 자꾸 뛰어다녀? 이거 그냥 싸우면 이겨요. 어차피 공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저글링 히드라가 이겨. 보셨죠? 돈 남으면은 뭐 hatchery 그냥 막 지으세요. 이렇게 소모해주면은 thank you지. 이러다 보면 히드라 01업이 또 되거든요. 02업 바로 찍어주면서 드론 뭐 한 부대씩. 이미 드론 다 차있죠? 여기서 다시 히드라 추가해줍니다. 히드라 나눠가지고 이제는 lurker 준비 해주시고, 3멀티 활성화가 되게 좀 손이 많이 가긴 해요. 근데 이거를 빨리빨리 하실 수만 있으면 되게 좋은 빌드예요. Corsair가 3개네. 챔버에다가 이제 lurker만 섞어주면은 변수가 없겠죠. 그리고 상대가 지금 상황에서 멀티가 없잖아요. 그럼 뽕뽑기라는 소린데 이럴 때는 sunken 안 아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원래는 sunken 되게 아끼잖아요. 이럴 때는 sunken 안 아끼고 sunken 많이, 드론 sunken 한다는 마인드로 해주시면 됩니다. 멀티 아직도 없죠? 하이브 가주면서 73 약점이요? 방금 발질 나왔을 때 어버버 하면은 좀 위험하지? 오, 다크아콘이 없네요. 이 5뮤탈은 이제 슬슬 할 게 없기 때문에 버리러 가겠습니다. 이거 버리는 유닛이에요. 버리는 유닛이에요. 버리는 유닛이야. 아이고, 할 거 다 하고 죽었네. 어떡하나, 미안해서.
버리는 유닛인데. 여기 언덕 sunken spore. 이게 멀티에다가 hatchery를 피니까 째지는 속도가 달라요. 확 느껴지시죠? 제가 이래서 요즘에 이 빌드로 꿀 빨고 있습니다. 어? 멀티 있었네? 와, 멀티 하나가 있었네. 나는 4멀티까지 있는데. 어디서? 깨나요? 깨나요? 아, 아깝다. 만약에 토스가 멀티를 막 하면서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요? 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솔직히 저그가 <laughs> 200이 더 빨리 차요. 이 빌드를 했을 때는. 그러면 그 200 찬 거를 좀 천천히 딱 모아가지고 어떻게 하냐. 슬 긁어 모아요. 앞마당은 좀 소수병력 냅두고 여기 언덕에다가 딱 모읍니다. 원래는 defiler가 뜨고 좀 진출을 하는 게 좋은데 이거는 방금 말했듯이 zerg 200이 더 빠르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 이쪽에 모으면 돼요. 모아서 멀티도 해주고 lurker 위에 토스가 오게 그런 그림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글링 한 부대만 이거 가지고 놀면 돼요. templar 점사를 하던지 멀티 견제를 하던지. 벌써 200 다 돼가거든요.
오, 한번 싸워볼까? 이거 따라하면 친구한테 죽방 맞는다고? <laughs> 아니 왜? 한번 물량 차이를 체감시켜 드릴게요. 싸워보자. 이게 다니? 이게 973이다. 와, 물량 차이 보이세요? 이 빌드 따라하면은 이게 현실이 된다니까요. 그냥 계속 200이잖아. 스톰 쓰라고 해. 어택땅만 찍으면 되니까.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빌드예요. 이 빌드로 꿀 빠세요 다들. 대놓고 973 사에 미벌 폈을 때 선로보요? 선로보에도 그러니까 그거를 눈치채는 게 중요해요. 선로보는. 본진에 아까 Stargate가 안 올라가면은 생각을 해야 된다 했잖아요.
명운아, 이번 건 좀 멋있었다.
아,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Stargate 안 올라가면은 선 아둔이나 선 로보 이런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히드라 한 부대만 찍고 째면 돼요. 히드라 최대 한 부대까지만 찍고 그냥 방금처럼 하면 돼요. 그리고 한번 찌르고 찌를 때 선로 보면은 리버가 뜬단 말이고, 뜨거든요? 그래도 캐논 한 2개 정도 깨주면서 그 타이밍에 리버가 딱 뜰랑말랑 하거나 떠있거나 그 정도인데 되게 아슬아슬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히드라로 딱 들어가서 보면서 이미 저거는 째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냥 뭐 똑같이 운영하면 돼. 토스도 날라다니기가 부담스러워요. corsair가 없으니까. 히드라에 요격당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초보분들일수록 그거 생각 안 해도 돼요. 초보자일수록 속업 셔틀 그냥 다 죽어.